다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고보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요. 자, for he who said, do not commit adultery, also said. 자, 여기 보면은 for he 다음에 네, he가 누군지 모르죠. 그러니까 who를 썼죠. 네, 그래서 그 사람인데 누구냐면 who said, 말했던 그 사람. 뭘 말했을까요? 그 사람이 말한 걸 좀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말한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Do not commit adultery. 자, adultery는 것은 무엇이죠? 네, adult라는 거에서 나온 거죠. adult는 뭐예요? 어른이죠. 성인이죠. 그래서 성인, 성인과 관련된 거. 그래서 음란이라는 거까지 이 내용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음란을, 간음을 do not commit. 어, 행하지 마라. 여기 commit는 사실 쉬운 말로 do라는 말이죠. 하다란 말이죠. 자, 이거 하지 마 라고 말한 그가 또한 said, 말했다. 뭘 말했을까요? Do not murder, 살인하지 마라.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죠. 간음을 하지 마. 그런데 또한 이렇게 얘기했죠. Do not murder, 살인하지 마. 그랬는데요. If you do not commit adultery, but do commit murder. 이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에 do라는 것은 강조용법 중에 do가 있죠. 그래서 commit만 써도 되는데 do를 써서 조동사를 집어넣어서 네, do commit라는 것은 아주 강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너가 당신이 commit adultery, 자, 간음을 행하지 않았다면 그러나 너는 뭘 행하는 것이다? 네, murder, 살인을 너는 행한다. 만약에 네가 이런 것들은 하지 않는데 뭐를 하는 거예요? 네, 살인은 너가 행한다라는 것이죠. 예, 이해가 되십니까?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얘기해요. 뭘 얘기해요? 간음하지 마. 그리고 살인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지만 또 어, 이것을 행하지는 않지만 이것을 살인을 만약에 한다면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You have become a law breaker. 역시 너는 무엇이 된다? Law, 법 깨는 자, 법을 지키지 않는 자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어떤 전체를 다 지켜야 되는데 어떤 걸 얘기해요. Do not commit adultery. 자, adultery를 하지 마. 예, 이야기했죠. 네. 그런데 또 너 do not murder. 너 또 살인도 하지 마. 이렇게 다 do not 하지 말라고, 네, commit, commit라는 것은 행하다란 말이죠. 그렇게 하지 마. 그랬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예를 들어서 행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lawbreaker가 된다라는 말이죠. 자, 여기에 law라는 건 법이죠. 깨는 자, 법을 깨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speak and act. 자, 말하고 행동해라. As 뭐뭐처럼, those 그런 사람처럼. 자, 근데 그런 사람이 누군지 모르죠. 그래서 are going to be judged. Be 플러스 피피. 판단받게 되어질 자처럼. 뭐에 의해서? By. 이렇게 be 플러스 피피는 항상 by와 같이 쓰인다. By the law. 법에 의해서. 근데 이 법이 뭔지 잘 모르시겠죠? 그렇죠? 설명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친절하게 that 이하 gives freedom. 자, 자유. 자유를 주는 그 법에 의해서 심판받게 될 것처럼. 여기에 이 be going to라는 것은 네, 이 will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Slightly different. 아주 조금 차이가 있어요. Will은 단순 미래라 그러죠. 단순한 미래. 그래서 일어날 단순 미래고요. 이 be going to는 막 일어날 거, 막 이제 뭐뭐 하려고 하는 거. 네. 그래서 I'm going to study 그러면 내가 곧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I will study 그러면 나 언젠가는 공부할 거야. 약간 이런 단순 미래. 아, be going to는 이제 막 일어날 것. 요렇게 느낌을 좀 가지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 going to라는 것은 이 going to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be judged, 심판받게 되어질 것을 멀리 있는 것보다는 이제 막 어떠한 것이 일어날 것 같은 약간 현장감 있는 그런 걸로 여기는 그러한 자처럼 speak, 말하고 act, 행동해라 라는 말이죠. 네. Because judgment without mercy will be shown. 자, 여기도 또 be 플러스 피피고요. will. 그래서 미래의 수동태죠. 자, because 왜냐하면 judgment, 심판은 without mercy, 없이죠. 자비, 자비 없는 심판은 will be shown, 보여지게 될 거예요. 누구에게? To 이하에게. Anyone, 어떤 사람? 누군지 모르죠, 사실은. 그래서 영어에서는 길게 뒤에 설명해 주는 거예요. Who has not been merciful. 자, 여기서 has not been merciful.
Has been 보이세요? 네. 쭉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현재 완료죠. 어떤 것을 하지 않았던 속성이에요? Merciful. 자비로운이죠. 자비로운. 네. 자비로운 것이 전혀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있지 않았던 어떤 사람에게 보여지게 될 것이다. 뭐가요? Judgment. 심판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주어는 judgment, 동사는 will be shown. To 이하에게 anyone who has not been merciful. 자, 여기에 mercy라는 것은 자비죠. 근데 여기서 이 요게 형용사형으로 붙어서 merciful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넘어가 볼까요? Mercy triumphs over judgment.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실 심판도 중요하지만 mercy, 자비가 더 중요한 거죠. 자비는 triumphs, triumphs 뭐예요? 승리한다. Over, 뭐 위에 승리해요? Over judgment. 심판 위에 승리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여야 된다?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은 mercy라는 거죠. mercy. 이 mercy라는 게 뭐예요? 사랑하는 거고, 네, 그것을 하나님이 또 원하시는 거죠. 이것이 over judgment. Judgment 위에 승리한다라는 것이 바로 야고보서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야고보서는 사실 너 심판이야. 너 율법적으로 이렇게 막 목을 죄는 게 아니라 사실은 어, 자비가 더 필요해. 그러니까 야고보서 우리가 행위에 대한 어떠한 서신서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냐? 뭐가 더 중요하다? Mercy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 What good is it? 야, 뭐가 유익 있어? 뭐가 좋아? My brothers. 자, 형제들아. 이건 우리나라 말로 지금으로 얘기하면 지체들. 지체들아. 자, 지체들아. What good is it? 뭐가 그렇게 좋아? 만약에 if a man claims to have faith. 자, 어떤 사람이, 여기서 한 사람은 그냥 일반적인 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 명의 사람 have faith. 야, 믿음을 갖고 있다라고 claims, 주장하다. 주장하다. 자, 주장한다면 그러나 has no deeds. 여기는 deeds라는 것은 뭐예요? 행위죠, 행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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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위들이 없는 채 이렇게 주장한다면 무슨 what good is it? 무슨 소용이 있겠어? Can such faith? 그러한 such라는 건 뭐예요? 그런이죠. 그런 믿음이 save him? 구원할 수 있겠어? 여기죠. Can such faith save him? Can such faith save him? 물어보는 거죠. 야, 진짜 구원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에, 자, 십오 절을 보면 suppose a brother or sister is without clothes and daily food. 자, suppose, suppose라는 건 뭡니까? 네. 상상해봐, 생각해봐. A brother or sister. 이 뭐 하고 있다고요? Without clothes. 옷이 없는 채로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없는 채로? Daily food. 매일에 일용할 양식이 없는 채로. 여기 without, 여기에 A 있고 또 and 다음에 A 다시 있죠. 그래서 뭡니까? Clothes와 daily food가 없는 채로 있다. Suppose. 그걸 가정해봐. 누가? A brother or sister. Brother과 sister이 이거 없는 채로 있는 거 한번 상상해봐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랬을 때 if one of you says to him. 자, one of you는 여기 you는 복수예요. Plural이에요. 복수. 너희들 중에 한 명이, 그래서 단수죠. 여기에 singular. 예, singular 단수로 나왔죠. 자, 그에게 말한다면 뭘 얘기하겠어요? Go, I wish you well, keep warm and well fed. 자, 너 가서 나는 원해. I wish you. 너에게 네가 잘 되기를 원해. 그리고 keep warm. 자, 유지해. 너 warm이라는 것은 따뜻한 거죠. 따뜻함. 네, 따뜻한. 따뜻하게 너 유지해. 그리고 well fed. 자, 여기서 well이라는 것은 부사로, fed라는 것은 먹여진 거죠. 이게 동사예요. 피피 형태의 동사죠. 그래서 이 피피 형태는 뭘로 쓰인다? 형용사화 되어서 쓰이는 거죠. 그래서 너, 자, keep warm 하고 형용사죠. 너 따뜻하게 유지하고 well fed, 잘 먹여진 채로, 너 잘 먹여진 채로 그렇게 너 유지돼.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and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예, 형용사가 나오면 형용사, 명사가 나오면 명사, 동사가 나오면 동사라 그랬죠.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but does nothing, 아무것도 안 해요. About his physical needs. 자, physical이라는 건 뭐예요? 육체적인, 그렇죠? 육체적인 needs, 필요를 에 대해서, 필요에 대해서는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죠. What good is it? 다시 물어보는 거죠. 야, 무슨 소용이야? What good is it? What good is it? 야, 무슨 소용이야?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죠. 왜요? Physical needs를 채워줘야 되는데 does nothing about his physical needs. 그랬을 때 what good is it? 그렇죠? 너무 이거 말로는 go, I wish you well, keep warm and well fed.
네, 이거 좀 이상하다라는 얘기죠. 누가 이렇게 얘기하면요. If one of you says to him, 너희들 중에 어떤 한 사람이 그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정리했는데요. 다시 한번 돌아가셔서 go back 하셔서 리뷰, 리뷰 꼭 하시고 여러 번 읽어보셔요. 여러 번 읽어보시고 문법적인 것도 많이 읽다 보면 여러분이 체득을 하다 보면 습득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네.